안녕하세요. 픽스터 빠꼼입니다. 예, 오늘은 구월 십칠일 금요일 새벽 네 시에 있을 예, 레스터시티 대 나폴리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예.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유에파의 예, 경기가 많다 보니까 갈 경기가 굉장히 많아서 좀 이렇게 뭐 어떤 경기를 갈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예, 유에파 같은 경우에는 예, 뭐 빅리그 특성상 예, 뭐 중요도를 굉장히 좀 낮게 보는 팀들이 있어요. 예, 대부분의 빅클럽들은 예, 유, 그러니까 유로파 리그에서 뭐 그냥 포기를 해버리는, 그러니까 전력을 전부 다 가동, 그러니까 가장 좋은 전력으로 경기에 임하지 않는 그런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라인업 필수는, 라인업 확인 필수는 꼭 하셔야 됩니다. 라인업 확인은 필수예요. 그래서 우선 예, 레스터시티 대 나폴리의 상대 전적을 보시면 예, 최근 뭐 십 년간의 상대 전적은 없습니다. 레스터시티 배당이 이 점 삼오, 무승부 삼 점 오이, 나폴리 승이 삼 점 일오고요. 예, 언오버 기준점은 이 점 오 기준으로 봤을 때 오버가 일 점 구오, 언더가 일 점 팔오로 오즈들은 언더 비율이 어, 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레스터시티 전적 봐볼게요. 예, 최근 이십 경기 전적에서 구 승 사 무 칠 패. 예, 뭐 그냥 일반적인 나쁘지도 않고 뭐 크게 좋지도 않은 그냥 평범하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오버가 열두 번 나왔고요. 언더가 여덟 번 나왔습니다. 예, 최근에 레스터 시티가 예, 맨체스터 시티를 워-, 그 홈으로 불러들여서 예, 일 대 영 패배를 했어요. 예, 그리고 이제 노리치 시티 원정에 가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고요. 예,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의 예, 원정으로 참여를 하게 돼서 사 대 일 예, 대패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울버햄튼을 홈으로 불러들여서는 일 대 영으로 이겼다. 예, 그래서 좀 이렇게 주목하셔야 될 게, 예, 뭐 항상 뭐 레스터시티는 홈에서만큼은 좀 실점은 안 하려고 하는 경기 운영을 한다. 예, 뭐 그 중심에는 제이미 바디가 있는데, 뭐 이번 나폴리와의 경기 유에파 리그 경기에서는 제이미 바디가 아마 좀 쉴 수도 있지 않을까, 혹은 뭐 팀이 지고 있다면 에, 후반에 교체 선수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제이미 바디가 에, 뭐 선발로 나왔을 때 레스터 시티의 그 전력이 에, 가장 좋고 어, 믿을만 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새벽 네 시 경기라서 아마 라인업 그 선발 발표가 이제 세 시에 나올 텐데요. 예, 확인하고 가셔야 됩니다. 일단 전문가들은 제이미 바디가 이번 시즌, 아니, 이번 경기에서는 예, 일단 벤치로 시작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뭐 중요도에 따라서 예, 어, 잠시만요.
예, 중요도에 따라서 제이미 바디가 그 벤치로 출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감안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일단 상대편 이제 나폴리도 한번 봐볼게요. 예, 나폴리는 거의 이제 어, 최강의 모습으로 지금, 예, 부활하고 있는 모습인데요. 예, 이, 최근 이십 경기 십육 승 삼 무 일 패로, 예, 거의 뭐 그냥 모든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정도로, 예, 많은, 예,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언오버 비율도 오버가 열두 번, 언더가 여덟 번이고요. 예, 이 핵심 선수로는 인시녜 선수를 뽑았어요. 예, 근데 인시녜 선수가 지금 부상, 그러니까 경미한 부상을 좀 당했을 거라고 의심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선발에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이것도 라인업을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레스터 시티의 핵심 선수 제이미 바디, 그리고 에, 나폴리의 핵심 선수 인시녜 둘 다 그 지금 선발로는 에, 출장 안 할 수도 있다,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득, 그 팀의 가장 득점을 많이 하는 두 선수가 지금 결장이 예상되는 부분이에요. 예, 벤치 시, 시작으로 하거나 아니면 결장을 하거나. 예, 그래서 뭐 두 선수의 그 영향력을 높게 평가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라인업을 보시고, 예, 배팅하시기를 바, 바랍니다. 예, 그래서 예상 라인업, 예, 뭐 후스코드에서 우리 발표하는 예상 라인업이 거의 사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, 예, 많이 적중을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일단 살펴보셔야 될 거는, 예, 제이미 바디 대신 다카가 그 자리를 메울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레스터시티 기준에서는. 예. 그리고 나폴리 같은 경우에는 좀 부상 선수, 그러니까 경미한 부상부터 시작해서 결장할 거라고 예상하는 선수가, 예, 꽤 있는데, 그중 핵심은, 예, 인시녜 선수가 지금, 예, 경미한 부상으로, 예, 결장할 수도 있고 혹은 선발 라인업이 아니라 벤치 시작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, 예, 오즈들과 전문가들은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제이미, 그 레스터시티 입장에서는 제이미 바디가 빠지고 다카가 들어온다면은 그 부분은 어느 정도 다카가 좀 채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어지는데, 예, 나폴리의 인시녜가 빠진다는 거는 굉장히 큰 전력 누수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핵심일 것 같아요. 그래서 라인업을 꼭 확인하실 수 있다면은 나폴리의 인시녜가 빠진다면, 예, 레스터시티의 승을 가시는 게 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요. 이 만약에 라인업 확인을 좀 확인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고 뭐 나는 이제 뭐 배팅 해놓고 잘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 점 오 기준 언더 추천드립니다. 예.
뭐 레스터시티도 홈에서는 클린 시트를 많이 기록하고 있고요. 예, 기본적으로 역습을 예, 좀 추구하는 팀이기 때문에 선수비 후 역습을 가장 잘 실현하고 있는 EPL 팀 중 하나이거든요, 레스터시티가. 그래서 제이미 바디의 빠른 발로 그 역습에 좀 힘을 실어주는 그런 팀인데요. 예, 그런 부분을 그 나폴리도 분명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역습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할 거고요. 예, 그리고 아마 리그 첫 경기이니만큼, 그러니까 유에파 리그, 조별리그 첫 경기이니만큼 두 팀 다 승리에 대한 욕구가 굉장히 강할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. 예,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수비적으로 경기를 임할 수밖에 없거든요. 예, 그러면은 뭐 서로 전반전에는 탐색전이 이루어지면서 그냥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이 끝나고 후반전에서 예, 뭐 하, 어떤 팀이 한 골을 넣고 예, 다른 한 팀이 그거를 메꾸기 위해서 총력전으로 공격을 하기보다는 예, 무승부를 캐야겠다는 생각으로 또 비교적 신, 경기가 끝날 때까지 비교적 신, 신중하게 예, 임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세 골까지는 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예. 그래서 뭐 레스터시티의 틸레스만이 예, 가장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고, 어, 핵심 주, 그러니까 레스터시티에서는 제이미 바디 다음으로 저는 핵심 선수라고 생각하는데요. 양질의 공격을 그 패스를 뿌려주고 네, 공수 전환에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, 만약 승패로 가실 거라면은 레스터시티의 지금 최근 폼이 예, 나폴리에 비해 좋진 않지만 예, 그래도 그 리그 특성상 이피엘이 저는 세리에이보다 더 한 두 단계에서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팀이라고, 위에 있는 리그라고 생각되어지거든요. 예, 그래서 레스터시티가 나폴리를 예, 홈으로 불러들인다면 예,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걸로 그냥 예상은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픽은 제 생각에는 이 점 오 기준 언더고요. 예, 그 다음으로는 레스터시티 승을 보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, 유에파 리그를 예, 관심 있게 보시기도 하는데요. 예, 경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너무 그 여러 개를 좀 이렇게 조합해서 가시기보다는 한두 개 조합을 해서 가시는 게 예, 더 현명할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. 예, 저희 그 가족방에 오시면은 좋은 전문 스포츠 픽도 보실 수 있고요. 예, 정말 많은 양의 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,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. 꼭 오셔가지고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픽스터 빠꼼이었습니다.